탁재훈 라인 타려다 결혼 얘기까지 여자 연예인 TOP3.
사람이랑 붙으면 핵노잼이에요. 그래서 저는 유재석 오빠를 못 살렸거든요.
유재석이 산다라를 못 살렸다고요?
나도 다라랑.
근데 오늘도 꽂아주신 거 아닌가요?
어떤 걸요?
여기요.
에이, 아니에요.
아니에요?
제가 뭐라고 꽂아요.
진짜? 오.
저는 막 커피에 빨대도 제대로 못 꽂는. 아, 그 라인은 없어요. 방송 안 할 땐 지금 딱 연락 안 하고 방송하니까 다 내 라인이라고.
막 요즘
조건 있어요. 그 대신 빠끼하고 사인 한 장만 받아다.
산다라 씨도 라인 타는 김에 저도 타면 안 돼요?
탁라인 다 들어가고 싶어 한다.
아, 힘들어 죽겠다는데 너무 다 타면 너무 무거워요, 제가.
채령 씨는
어때, 채령 씨 타요?
아, 너무 좋으신데 저는 괜찮아요.
너 채령이 내가 언젠가는 웃긴다. 어? 너 언젠가는 배꼽 잡을 거야.
본명이 고나은 씨고요. 출생이 만 36세입니다.
탁라인이라고 써주세요.
탁라인이요?
네, 저 탁라인이잖아요.
오.
저는 처음 듣는 얘기라서.
예원이, 다음에 현영이, 그 다음에 고울이. 저는 진짜 저 오자마자 오빠한테 큰절부터 올렸잖아요.
네네네.
진짜 저 그 이후로 지금 너무 바빠져가지고.
오.
아, 오빠 좀 도와줘요. 오빠, 우리 헤어지자.
응? 왜?
남편이 알게 된 것 같아.
야! 너 나가!
사귀자.
먼저 됐어요.
꺼져.
정예인 씨입니다. 출생이 1998년 6월 4일 만 25세고요.
저 어린 사람을 안 좋아해요.
그럼 이제 뭐 위로는 상관이 없고?
중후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그것도 있죠. 그런 게 또 있는 거죠.
탁사마가 연세가 어떻게 이렇게 주름살이 없어요? 기능이나 이런 것들은 다 괜찮으시고.
기능이야 지금 뭐 거의 아이언맨이죠.
50대신가? 어떻게 저렇게 젊으시지?
잘 되려면 주소를 잘못 찾아오셨는데? 뭐 나락간 적 있어요?
뭐 전 나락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바닥에 있어요.
그건 뭐예요? 그럼 본인이 잘 안 됐네. 근데요?
이렇게 날아올라야 되는데 그냥 아직 여기를 여기 지하 바닥에 있는 거죠, 제가. 바닥에서 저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 것 같아요. 그 탁사마가.
이제 우리도 조건이 있어요. 이제 끌어올려주는 사람하고 결혼하려고요.
아, 진짜요? 근데 저 너무 나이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까요, 저희?
아, 그렇죠. 그건 본인하고 얘기한 게 아니고 끌어올리기 싫다 이 얘기죠.
아, 왜 저랑 결혼하기 싫으세요? 봐봐, 저
<laughs> 결혼하기 싫으냐. 아.